이거 고기빵이에요.
고기빵이 무슨 맛이에요?
맛있죠? 맛이에요.
고기 맛이에요? 왜 엄마는 안 오고 아빠랑 다혜랑 둘이만 왔어요?
어떻게 알아요?
나는 아빠니깐요. 물어보는 거예요.
음,
왜 우리 둘만 왔죠?
엄마는 자꾸 혼날까봐.
<laughs> 아니, 엄마가 저녁을 안 먹겠다고 그랬잖아요. 그쵸? 그래서 다혜랑 아빠랑만 빵 한 쪼가리 간단히 먹으러 내려왔죠. 그쵸?
네.
빵 한 쪼가리 딱 먹고 치카치카하고 일찍 잘 거예요. 왜냐면 다혜 오늘 엄청 무리했거든요. 그쵸?
무리가 뭐예요?
많이 놓은 거예요. 다혜 그리고 오늘 머리 깎아서 머리 엄청 이쁘네요. 그쵸?
저 무리 안 했어요.
무리 안 했어요?
네.
별로 안 힘든가 보죠?
네.
그래요? 아빠는 왜 이렇게 피곤하죠, 근데?
어?
아빠는 왜 피곤하죠?
많이 안 자고 저는 많이 자서 그래요.
그래요? 근데 빵은 안 먹고 고기만 먹어요?
빵도 먹을 거예요.
그래요.